와, 존나 잘생겼다. 왜 사람이 저렇게 생기지?
어, 어, 누구 말씀이십니까?
뭘 물어봐. 당연히 마크지.
어? 고말숙 병장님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 진짜 역시 뭘 좀 아십니다.
너도 마크가 최애야?
아, 그렇습니다. 아, 그 쇼츠 영상 보셨습니까? 그 마크 순발력 개쩌는 영상인가? 아, 거기서 저만 그 엠씨폰 떨어질 때 잡아주는 거 너무 저만 설렙니까? 아, 진짜 매너도 미쳤고 그 와중에 살토스 일도 안 하고 진짜. 아, 이번 신병휴가 때 당근으로 제가 마크 포카 몇 장 구해왔는데 고말숙 병장님한테만 한 장 드리겠습니다.
포카가 있어?
그렇습니다. 보여드립니까?
응.
아, 여기 있습니다.
당근에서 구했다고?
그렇습니다.
나한텐 없는 거네.
잘못 들었습니다.
어, 아니야. 언제부터 좋아했는데?
아, 우리 마크 말씀이십니까? 그 저 고등학교 때.
우리 마크?
예?
난 데뷔 초부터 좋아했어. 언제 봤다고 우리 마크야. 그리고 어떤 일병 짬찌년이 이런 걸 부대로 가지고 들어와.
어, 잘 못 들었어요.
미쳤냐?
죄송합니다.
족같아? 표정 펴.
아, 아닙니다.
뭐가 아닌데.
아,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한데.
어, 아, 일병인데 밖에서 포토카드 부대로 갖고 오고 표정 이상해서 죄송합니다.
잘하자. 족같으면 먼저 들어오시던가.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거 네가 잘못한 거니까 내가 알아서 버린다.
예?
얘는 씨발 미친년이.
각 생활관 남녀 구분 없이 한 명씩 행동실로.
일병 이정찬 다녀오겠습니다.
야, 너 가만히 있어. 너 뭔데 가만히 있냐?
잘못 들었습니다.
너 씨발 짬 다 찼냐? 꼼짝도 안 하네.
아, 저, 죄송합니다.
네가 다녀와.
알겠습니다.
애기야.
일병 이정찬.
무슨 책 보고 있어요, 우리 애기?
저 그냥 아무 소설책이나 읽고 있었습니다.
아, 그니까 무슨 책?
어, 이게 무라카미 하루키 작가의 책자가 없는 다자키 스쿠로와 그가 순례를 떠난 해라는 그런 책입니다.
음, 제목 존나 기네. 누나가 티비만 보고 있어서 심심해가지고 책 읽고 있었구나? 정찬이가 티비 볼래? 뭐 볼래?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아니, 봐, 봐야지. 우리 애기 뭐 보고 싶어?
아, 아닙니다, 진짜 괜찮습니다. 고말숙 병장님 편하게 티비 보십시오. 저는 그냥 책 읽겠습니다.
야,
일병 이정찬?
잘해주니까 이제 병장이 조수로 보여?
아닙니다.
누나 누나 하니까 진짜 여기가 바꿨지?
아닙니다.
내가 어디 가서 잘해주는 거 봤어? 내가 너한테 잘하잖아. 좀 잘해줄 때 잘하자, 제발. 어?
예, 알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조종사의
응, 정찬이가 티비는 재미없어 하는 것 같으니까. 아, 이제 누나가 책 읽어줄게. 일곱 시 삼십 분에 하이다는 미도리카와 방을 찾아갔다. 왜, 불편해?
아닙니다.
여자친구 때문에? 아, 내가 그때 사과했잖아. 너 그때 이후로 누나한테 부쩍 차가워졌다.
아닙니다.
야, 그리고 네 여자친구는 왜 그렇게 속이 좁냐? 어? 선임이 후임한테 장난 한번 친 거가지고. 안 그래? 씨발, 대답 또 안 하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 누나랑 사과하러 가자.
잘 못 들었습니다.
둘이 통화할 때 옆에서 신음소리 내서 죄송하다 하고 그냥 둘이만 있을 때 신음 냅니다 하고 사과하면 되잖아, 안 그래?
죄송합니다. 제가 앞으로 대답 잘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왜 우리 애기는 항상 뒤늦게 사과를 할까? 누나는 그게 존나 마음에 안 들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 여자친구가 좀 속이 좁았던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우리 정찬이 얼굴만 안 잘생겼으면 내 손에 뒤졌어, 알아?
감사합니다.
옆으로 가봐. 여기 누워. 누나가 책 읽어줄게. 누워. 사랑은 변하는 모양이야. 사라가 말했다. 사람은 유난히 직업이 빵빵해.
충성 고생하셨습니다.
고말숙 병장님, 또 정찬이 괴롭히고 계셨습니까?
야, 뭘 괴롭혀. 내 얼굴에 이 정도면 포상이지. 안 그래, 애기야? 대답 안 하는 거. 귀여운 새끼. 근무 갔다 오냐?
그렇습니다. 아, 개인정비 시간 반이나 밀리네, 씨발. 야! 환복하니까 보면 뒤진다.
예, 알겠습니다.
야, 너 볼 게 뭐가 있다고. 우리 애기 누나 환복할 땐 봐도 돼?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얼굴 빨개지는 거 봐. 귀여워. <laughs> 아유, 귀여운 새끼야. 야, 애기야. 만약에 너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헤어졌다 치고 이제 예빈이랑 내가 동시에 너한테 고백을 했어. 그럼 누구랑 사귈 거야?
잘못 들었습니다.
아, 씨발, 뭘 잘못 들어. 알아들었잖아.
정찬아, 나 누구랑 더 많이 남았는지 알지?
정찬아, 마지막으로 물을게. 둘 중에 누구랑 사귈 거야?
두 분 중에 아닙니까?
아이씨, 너 죽음이지. 씨. 벌써?
두 분 다 다른 매력이셔서.
야, 그럼 다른지 같아? 그러니까 다른 거 중에 누가 더 낫냐고.
저는 그럼 고말숙 병장님으로 하겠습니다.
아, 이걸 계급을.
아, 우리 애기 고자는 아니었네.
아, 두고 보자.
야, 꺼져, 꺼져. <laughs> 우리 애기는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누나랑 사귈까? 누나는 준비됐어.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저 사지방 가겠습니다.
예, 고생하십시오.
우리 애기는 누나랑 같이 마저 책 읽자. 자, 보자. 사라의 목소리만이 겨우 귀에 닿았다. 그러나 그것도 수영장 바닥에서 듣는 소리처럼.
수고하십니다.
야, 이정찬, 시장 찾고 저걸 왜 저따구로 해놨어? 나와.
치장 창고 말씀이십니까? 저 아까...
나오라 빨리.
예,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개새끼가 씨.
감사합니다, 김문천 사장님.
눈치 좀 챙겨. 핑계를 줘도 못 받아먹냐.
알겠습니다.
너 그거 걸려서 헤어지면 이만 손해야.
알고 있습니다.
너 설마 고말숙 좋아하냐?
예? 무슨 소리십니까? 아닙니다. 저 개 씨발년 진짜 군대만 아니었어도 씨. 아, 죄송합니다.
네 욕하는 거 처음 본다.
죄송합니다. 최근에 고말숙 병장님 때문에 여자친구랑 크게 싸워서 괜히 감정이 좀 격해진 것 같습니다.
이해한다.
아, 충성! 뭔 얘기하고 계셨습니까?
할 거 없어.
이 새끼 욕하던 소리 들리던데?
아깝다고.
<laughs> 근데 인사 안 하냐?
충성, 고생하십니다.
이 새끼 싸가지 존나 없네 진짜.
죄송합니다.
인사 잘해.
예, 알겠습니다.
어? 담배 있냐?
저 담배를 안 피웁니다.
내가 저번에 담배 피라 했지. 왜 이렇게 말을 쳐 안 듣냐?
앞으로 피겠습니다.
김은찬 선배님, 담배 있으십니까? 감사합니다.
아이 씨발 새끼야 진짜.
어, 정색하십니까? 예전에 다 받아줬으면서. 아, 진짜 너무 서운하네 진짜. 라이터 있으십니까? 감사합니다.
뭐하냐?
뭐가 말씀이십니까?
뭐하냐고.
아, 라이터, 라이터. 아, 습관, 습관, 습관. 아, 너무 정색하신다 진짜. 어, 왜 그러십니까 오늘?
근데 김은찬 선생님, 이 새끼 있지 않습니까? 이 새끼 어차피 여자 선임들이 잘 챙겨주는데 왜 김은창 선생님까지 잘해주십니까? 너는 질투나서 씨발 군생활 못 해먹겠다.
너 뭐라 그랬냐 지금?
얘한테 한 말입니다.
손 안 빼?
잘못 들었습니다.
선 넘지 말자. 죄송합니다.
근무 들어가냐?
예, 좀 이따 위병소 근무 있어요.
잘 쓰자.
예, 알겠습니다.
다 뺐으면 가.
알겠습니다.
충성 고생하십시오. 죄송합니다.
네가 뭐가 죄송해.
문태진 상병이 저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 같은데 제가 괜히 분위기를 망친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저 새끼 나랑 한 달밖에 차이 안 나는데 내가 분대장 달아서 나 싫은겨. 네 잘못 아니야. 고말숙 걔 눈치 빠르니까 너 근무 들어가기 전까지 딴 데서 시간 때우다.
예, 알겠습니다.
고생해라.
예, 충성 고생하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야, 일로 와봐.
예?
광장 설명 안 되냐, 씨발년아?
상병 김우찬.
부러워서 그래?
잘못 들었습니다.
아니, 씨발 대도 않는 핑계를 대고 애를 데려가.
아, 그 정찬이가 치장 창고 작업 제대로 안 해놔서 그런 겁니다.
우찬아,
상병 김우찬.
내가 조수로 보여? 치장 창고 확인 다 했어, 내가. 우찬아, 너만 조용히 하면 얌전히 전역할게. 응? 제발. 누나 싸지마 갈게.
자, 애들 괴롭히지 마십시오. 저도 가만히 안 있습니다.
응. 제발 가만 안 있어줘. 부탁할게. 기대할게.